중국 산시성의 성도인 타이위안은 황하문명의 발상지이자 고대 중국 북부의 중요한 거점으로서 풍부한 역사와 문화유산을 자랑합니다. 타이위안 중심부에 있는 우이광장은 도시 현대적인 모습을 상징합니다. 쇼핑몰, 호텔, 정부기관 등이 밀집해 있어 타이위안 시민들의 활기찬 일상을 엿볼 수 있습니다. 타이위안에서 가장 유명하고 중요한 역사 유적지인 진사는 삼천 년 전 서주 시대에 시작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주 무왕의 아내를 기리기 위해 세워졌습니다. 송나라 건축의 걸작으로 꼽히는 진사의 성모전 내부에 모셔진 채색 여성 시종 조각상은 송나라 조각 예술의 정수를 보여주며 여성들의 복식, 헤어스타일 등을 생생하게 담고 있습니다. 명나라 시대에 건설된 두 개의 높고 인상적인 팔각 다층탑이 특징인 쌍탑사는 타이위안의 어느 곳에서나 볼 수 있는 도시의 상징입니다. 절벽 위의 하늘 도시인 면산은 깎아지른 절벽 위에 수많은 도교 및 불교 사찰과 호텔이 세워져 있는 독특한 명소입니다. 면산에 위치한 대라궁은 웅장한 도교 사찰로 깎아 지른 절벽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자연의 웅장함과 인간의 건축기술이 결합된 압도적인 장면을 보여줍니다. 청나라 때 산시성을 주름잡았던 거상 교씨 가문의 대저택인 교가대원은 민간의 자금성이라 불릴 만큼 웅장하고 정교한 북방 건축 양식의 표본입니다. 중국 사 대 불교 명산 중 으뜸으로 꼽히는 성지인 오대산은 북위 시대부터 이어진 수많은 사찰과 탑, 그리고 웅장한 자연경관이 조화를 이룹니다. 타이위안 근교에 위치한 운봉산은 화려함보다는 고즈넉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조용히 사색하고 싶은 여행자에게 좋은 곳입니다. 중국에서 가장 잘 보존된 고대 성벽인 평야호 고성은 중국 금융업의 발상지로 불립니다. 명, 청 시대의 도시 구조, 성벽, 거리, 상점, 저택들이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평야호 고성에서 공연되는 모습입니다. 북제 시대부터 당나라 시대까지 조성된 불교 사원인 텐룽산 동굴은 정교하고 우아한 불상 조각들로 유명합니다. 다양한 스포츠 행사 및 각종 콘서트나 이벤트가 열리는 비너 체육 중심의 모습입니다.